공공공팔팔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한화입니다. 한화의 테마는 사드배치 레이더 우주항공 누리호 수소 생산 태양광 방산 두 차전지 대시 장비 지주사이 가 있습니다. 한화, 은, 는 한화그룹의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으며 한화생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케미칼 등 계열사 지분 보유, 자체 사업은 화약 슬래시 방산 슬래시 기계 슬래시 무역 부문이 있음. 화약 부문은 발파기술 사업, 발파 해체 사업, 불꽃 프로모션 사업 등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 방산 부문은 정밀유도 무기를 포함한 정밀타격 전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대, 기계 부문은 주요 산업별 핵심 설비 개발 및 프로젝트 수행 능력을 확보, 무역 부문은 자체 영업권과 전문성을 보유한 사업의 확대. 기업 개요 대시 화학 및 공작기계류의 제조, 판매와 무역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천구백오십이 년에 설립, 현재 한화그룹 지주사로서 화약 및 도소매, 화학, 태양광, 금융업 등을 영위하는 자회사 보유 대시 한화큐셀과 한화솔라원 합병으로 태양광 사업의 역량 강화, 한화종합화학과 한화토털 가세로 석유화학 부문의 경쟁력 강화 및 한화케미칼과의 시너지 효과 창출 대시 방산 부문 분산탄 사업 부문을 전문화, 첨단 레이저 및 정밀유도무기 분야의 성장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 물적 분할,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 신규법인을 설립함. 재무 대시 도소매업의 부진에도 태양광 사업과 건설업이 성장한 가운데 화학제조업, 화약제 제조업, 레저 슬래시 서비스업, 금융업 부문의 성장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에도 원가 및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하였으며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지분법이익 감소, 기타 수지 저하 등으로 순이익률 역시 하락하였음. 대시 국내 주택 및 개발공사의 본격적인 매출 반영, 방산 부문 성장세, 신재생에너지의 사업 확장에 따른 매출 성장이 기대되며 수소사업 진출 및 인공위성 관련 투자 확대로 성장 동력 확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기준 장마감 한화의 시가총액은 일조 팔천이백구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한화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백사십 위입니다. 한화의 상장 주식수는 칠천사백구십오만 팔천칠백삼십오 주입니다. 한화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한화의 피이알은 이 점 이팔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삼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오 점 칠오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삼 점 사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구천이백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오만 이천오백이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육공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만 육백구십팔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팔천육백구십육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팔이 배, 이만 구천육백십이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삼 점 공칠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사만 천삼백육십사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십일 번지 이백오십칠억 원, 만 오천사백구십억 원, 이만 구천이백칠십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이 번지 삼백십일억 원, 칠천칠십오억 원, 이만 천육백이십일억 원입니다. 한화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팔백육십일 번지 사십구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사십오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빚밖에 없네요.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이백십삼 점 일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구칠 마이너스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육백칠십사 점 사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오 점 구육 마이너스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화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만 사천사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보다 백오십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만 사천칠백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한화의 종가는 이만 사천사백 원이며 주가가 한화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화의 종가는 이만 사천사백 원이며 주가가 한화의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금일 한화은 는 거래량 이십이만 천구백구십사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오천삼백칠십팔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금융투자에서 사만 구천칠백삼십이 주, 제이피모간에서 삼만 이천구백이십사 주, 한국증권에서 이만 육천백구십사 주, 신영에서 이만 천삼십 주, 키움증권에서 이만 육백사십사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메릴린치에서 사만 칠백십팔 주, 모건스탠리에서 삼만 천백구십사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이만 삼천칠십 주, 키움증권에서 이만 백십일 주, 신영에서 만 육천육백오십삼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칠천사백십삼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이만 팔천사백십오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사드배치 레이더 관련주 한화주가